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2장입니다. 찬송가 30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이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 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깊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국하거라 이제 국하거라 저 큰 은혜 바다 양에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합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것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리켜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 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릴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아디라 성의 특징적인 것을 하나 이야기한다면 두아디라 성은 염색산업, 염색공업이 활발한 도시가 바로 두아디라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두아디라 성 근처의 계곡에는 담쟁이 넝쿨처럼 기어오르는 그 나라의 터키레드라고 하는 이 초록색 식물이 굉장히 많이 자라는데요. 그 식물의 뿌리에서 나오는 이 액체가 바로 옷감을 염색할 때 쓰는 색소 원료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그곳은 옷감을 염색하는 산업, 이 염색 산업이 굉장히 활발한 도시가 바로 두아디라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산업으로 인해서 조합이 생기고 그 조합끼리 연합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그렇게 깊은 연관성이 있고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모임들도 굉장히 많은, 이게 끈끈한 이런 도시가 바로 또 두아디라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성 안에 또 주변의 도시 안에 계속 있어왔던 이 우상 숭배와 음행이 서로서로에게 또 영향을 깊이 주는 그런 모습들로 나타나고 있는 도시가 바로 또 두아디라 도시였습니다. 이런 두아디라를 바라보는 주님의 눈은 불꽃 같은 어떤 눈으로 감찰하시면서 보시기에 19절에 그렇게 표현하죠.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이 칭찬은 굉장한 칭찬입니다. 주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행함과 이 모습들을 감찰하셔서 보셨는데 세상에 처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심, 섬김보다 오히려 가면 갈수록 너희의 행위가 더하다. 이건 엄청난 칭찬이죠. 처음의 사랑보다 나중 사랑이 더하다는 거예요. 처음에 하나님을 향한 섬김과 열심보다 오히려 너희는 가면 갈수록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더하구나. 너희의 그 행위와 열심과 이 열정, 이걸 보면서 하나님이 나중에 더하다, 이런 칭찬은 엄청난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부지런했어요. 이들의 산업이 또 산업이었던지라 그들의 습관이, 이 일을 하면서 길들어진 이 습관 같은 것이 굉장히 부지런하고 또 근면성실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치 교회 안에서도 어떤 일들, 사업들이 있는데 굉장히 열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기에 이제 보통 우리가 교회 안에서 구제 사업을 많이 하지요. 봉사, 선교, 이 일들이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일들을 했어요. 다른 나라를 섬기고 봉사하고 선교 활동을 하는데 선교사들을 마치 돕고 바울의 사역을 돕고 하는 일에 있어서도 한 교회를 도왔다면 점점 점점 그 교회 돕는 교회들이 더 많아지고 또 구제하는 교회들도 더 많아지면서 오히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늘려갈 정도로 그들이 하는 사업, 구제 활동, 선교 활동 이 일들이 얼마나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일들을 해냈는지 그 교회가 그만큼 부지런했습니다. 그렇게 근면성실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많았다면서 하나하나 하나의 그들의 열심을 하나님이 칭찬하십니다. 굉장한 칭찬을 받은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꾸로 사실 에베소 교회 기억하십니까? 에베소 교회는 이 처음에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데 너희가 나중에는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느니라 라고 오히려 꾸지람을 받았지요. 근데 이 에베소 교회와 반대되는 교회가 이 두아디라 교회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나중에 행위가 처음보다 더 많도다라고 칭찬을 받았으니 그야말로 아주 멋진 칭찬인 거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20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리켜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굉장히 두아디라 교회는 부지런하고 주님을 향한 이 사랑의 사업, 구제의 사업, 선교 사업, 봉사 사업에 굉장히 열심을 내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큰 칭찬을 받았는데 문제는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여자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데 있었습니다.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이 여자 이세벨을 용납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여자는 누구입니까? 구약 성경에 나오는 북이스라엘의 7대 왕 중에 아합 왕이 있었습니다. 그 아합 왕의 왕비가 바로 이세벨이에요. 북이스라엘에서도 특별히 가장 악한 왕, 가장 하나님이 크게 저주한 왕, 너무너무 악해서 하나님이 저주한 왕, 그 중에 두 명을 뽑으라고 한다면 그 왕이 아합 왕과 여로보암 왕입니다. 근데 그 아합 왕의 왕비가 바로 이세벨이었던 거죠.
이세벨은 그래서 진짜 아합 왕이 이렇게 악한 왕을 하는 데에 그 큰 역할을 한 왕비, 바로 이세벨입니다. 아합 왕이 우상을 섬기는데 아주 그 역할을 했는데 이 이세벨이 각종 우상들을 데리고 오면서 남편 아합 왕으로 하여금 서스럼 없이 그 일들을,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하도록 한 몫을 다한 거죠. 오늘날에 있어서도 이세벨의 유혹이 있습니다. 이세벨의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은사 위주의 신앙을 경계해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냐? 이세벨은 자칭 선지자라고 일컬을 정도였습니다. 왕의 왕비였으나 그가 불려지길, 와, 이건 선지자와 버금가다라고 여길 만큼 사람들에게 현혹할 만한 능력이 있었는데 그에게는 신기가 있었어요. 신기. 소위 말하면 영적 능력하고 비슷한 신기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현혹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을 만한 대단한 신기였습니다. 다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게 나타나는 이 영적인 능력을 보면서 이거는 정말 선지자가, 하나님이 주신 선지자이다, 선지자의 능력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성령의 능력, 은사와 비슷하다. 그래서 백성들은 잘 구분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은사는 항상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점검되어야 하는 거예요. 은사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기에 너무 귀한 일이지만, 그러나 은사 제일주의는 굉장히 조심해야 하고 위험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은사, 보여지는, 눈에 보여지는 은사를 쫓아가기보다 항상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굳건히 서야 하는 것을 먼저 내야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세벨에게 현혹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여지는 은사에, 보여지는 그 신적인 능력에 사람들이 다 엎드렸습니다. 또 하나, 이 이세벨의 유혹이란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것은 보이는 것을 쉽게 믿으려고 하는 약점, 이것을 경계해라는 뜻입니다. 22절에 보면 그로 더불어 간음한 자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이세벨은 실제로 남자들의 눈을 매료시킬 만한 매력적인 외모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아합 왕이 단번에 넘어갔습니다. 얼마나 매력적인지 그의 외모가 대단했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완전히 더 그를 향하여서 신격화하고 우상화하고 칭송을 다합니다. 그런데 교회들이 그렇습니다. 비정상적인 교회들일수록 담임 목사가 신격화되는 경우가 간혹 더러 있지요. 심지어 어떤 담임 목사는 자신의 능력이 더욱 신비하고 능력 있고 또 하나님의 아주 강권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연출하기까지 합니다. 자기가 하는 모든 말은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합니다. 제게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는데요. 근데 제가 하나님의 은사를 하나님이 주실 때에 확실히 아는 게 있어요. 어느 때는 제 손이 뜨거워지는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제 마음이 어느 때 기도하는 분에게 굉장히 아주 뜨거워지는 때가 있어요. 아, 이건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겠다고 하는 거구나. 제가 이미 기도할 때 너무 느껴지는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느 때는 하나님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도하다가 권사님, 집사님, 제 손이 안 뜨겁습니다. 제 마음이 지금 뜨겁지가 않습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죠? 실족하겠죠. 근데 지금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아직 때가 아닌 거예요. 그냥 기도할 뿐인 거예요. 그럴 때도 기도할 뿐인 거예요. 그런데 정직하게 제가 굉장히 아주 정직하게 얘기하는 건데, 그런데 목회자들이 모든 순간에 내게 지금 신적인 능력이 은사가 나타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쉽게 조종하려고 들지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세벨이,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목회자들이 은사를 사용할 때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지금 모든 말이 지금 하나님께 들은 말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모든 이야기가 하나님께 직접 받은 계시이다, 환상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분별이 약한 성도들에게는 어떻게 돼요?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보여지는 현상에 주목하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 말씀으로 굳건하게 서는 것이, 그것이 우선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가 이 보여지는 현상에 주목하다가 너무나 쉽게 이 이세벨을, 자칭 선지자라고 여겨지는 이 이세벨의 가르침에 너무나 수많은 사람들이 넘어갔어요. 이 두아디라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가 더 악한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이제 유명한 목회자 따라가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죠. 은사, 보여지는 것, 그들의 업적, 그들의 명성 따라가는 걸 너무너무나 좋아하죠. 그러나 그것보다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함 안에서 주어지는 말씀 안에 굳건히 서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 안에서 여러분의 삶에 풍성한 열매 맺는 일에 더 열심을 내는 모든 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두아디라 교회의 이 열심과 하나님을 향한 그 부지런함, 이 일에 주님께 큰 칭찬을 받았으나, 그러나 이세벨의 이 보여지는 이 놀라운 신적 능력과 그가 가진 쌓은 외모와의 아름다움, 업적에 현혹이 되어 그 사람을, 그 거짓 선지자를 용납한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크게 꾸지람하고 있는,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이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되돌아보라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는 동일하게 칭찬받을 수 있도록 열심을 내되, 그러나 보여지는 현상, 그 일에 우리의 마음이 현혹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과의 친밀함 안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삶에 온전히 진리로 굳건히 세워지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풍성한 열매 맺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께서 오셔서, 친히 오셔서 낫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며, 그들의 심령에 이르기까지 주로부터 말미암는 평강의 평강으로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주께서 풀어주시고 응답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주께 더 영광 돌리는 인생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곧 있을 8월에 있을 전교인 연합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 시간을 예비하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들을 그 시간을 통하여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풍성히 또한 이루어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이 함께 한 마음으로 그 주님이 예비한 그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도록 놀라운 은혜의 은혜를 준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